오늘은 3월 8일 월요일이다. 3월도 어느덧 시작을 했다. 겨울이 지나가는 것 같다. 겨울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마음은 아직까지 춥다. 3월은 학생들이 개학하는 날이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달이다. 3월부터 새 마음가짐을 갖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활기찬 3월달 스타트 정말 중요하다. 오늘은 3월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갖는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한다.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마음은 굴뚝 같다. 2021년 신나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한다. 앞으로 더욱더 잘 됐으면 한다. 오늘 마음은 춥지만 항상 좋은 생각을 하려고 한다. 올 한 해는 건강했으면 한다. 이상으로 3월달 나의 다짐을 마무리한다.